안녕하세요. 영어 문장의 기본적인 구조를 익히고 그리고 짧은 문장으로 영어를 직접 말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영어 말문을 트이게 하는 그런 기초 단계의 교재로 제가 이 Basic Grammar in Use를 많이 추천했고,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라 이 책을 추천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반복해서 낭독하는 거를 말씀드렸고, 다른 분들도 뭐 디테일한 부분은 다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번 반복해서 소리내서 읽는 걸로 이제 이 책을 공부하시면은 영어 말문이 트일 수 있다, 영어가 되게 는다, 이렇게 이 책을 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으로 전체 유닛이나 아니면 뭐 일정 유닛을 다섯 번, 열 번, 아니면 뭐 열 번 넘게 이렇게 소리내서 읽었는데도 그런데도 영어가 생각보다 잘 늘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어느 정도 범위를 정해가지고 그거를 뭐 다섯 번, 열 번, 한 열 번 이상 이렇게 읽게 되면은 아마 이 내용을 보면서 읽을 때는 맨 처음에 읽을 때보다 자연스럽게 내 입에서 영어가 잘 나온다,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책을 펴놓고 이거를 보면서 읽을 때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 읽히고 그리고 내용도 그냥 쭉쭉 이해가 되는데, 문제는 이제 이 책을 덮으면은 내가 많이 읽었던 내용이 뭐 전부 다는 기억이 안 나더라도 그래도 뭐 한 절반 정도, 유닛의 절반 아니면 뭐 유닛의 삼분의 일 정도는 예문들이 막 다 기억이 나고 바로바로 떠오르고, 그래야 내가 그 문장이나 그 문장의 형태를 평소에 내가 영어를 써야 될 일이 있을 때 아니면은 내가 영어로 좀 이렇게 생각을 할 때 그게 바로 떠올라야 그걸 응용해서 쓸 수 있고, 그래야 내가 아, 예전보다 영어가 늘었구나 이런 걸 느끼시는데, 책을 덮은 순간부터 생각나는 <laughs> 영어 문장이 거의 없고 한 유닛에 한, 한 문장, 두 문장 이 정도만 생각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응용할 수 있는 문장이 없고, 그래서 실제로 내가 영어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이 책을 공부하기 전이랑 지금이랑 차이를 못 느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영어가 늘지 않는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고, 그때 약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좀, 좀 의기소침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책을 펴고 읽을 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을 내가 책을 덮어도 실제 그런 문장을 내 입에서 나오게 하는 방법, 저도 이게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이 Basic Grammar in Use에 나오는 문장 정도는 저도 좀 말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영어 원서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에 있는 거는 제가 뭐 모르는 단어를 공부하고 나면은 내용을 어느 정도 아니까 그냥 이렇게 쭉쭉 읽어 나갈 수 있거든요. 한국어 책을 읽는 것처럼 빨리 이해하지 못하지만 어쨌든 크게 문제없이 읽어 나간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딱 덮으면은, 이거를 딱 덮고 뭔가 생각해 보려고 하면은 일단 생각나는 문장이 별로 없고, 그래서 제가 실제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이 이게 읽을 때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제가 혼자 말해보고 혼자 영어를 뭐 글을 써보라고 하면은 절대 이 정도 수준의 문장으로 제가 말을 하거나 글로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이를 어떻게 좁힐 수 있을까 예전에는 많이 고민을 했고, 그런데 그것도 예전에 정말 십몇 년 전에 영어를 한참 공부할 때나 고민했던 거지 이후에는 그냥 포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제가 이 영어 책을 만 단어 정도 스무 번 읽다가 깨달은 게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이 Basic Grammar in Use 공부에도 좀 적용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이걸 들어보시면은 이게 원리 자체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도 알고 있었고 심지어 제 채널에 댓글로도 비슷한 그 비결을 알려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보고도 제가 그 적용할 생각을 못했던 거죠. 이게 원리가 같다고 하더라도 어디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어떻게 적용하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고 실제로 하는 방법을 이 Basic Grammar in Use의 첫 번째 유닛이랑 중간 유닛, will 나오는 그 유닛 두 개에 있는 예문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이 Basic Grammar in Use에 있는 예문 이렇게 책을 펴고 읽으면은 앞에서부터 쭉쭉 이해가 되고 그냥 쉽게 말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왜 책을 덮으면은 그 기억이 떠오르지 않고 그리고 비슷한 구조를 내가 기억해뒀다가 잘 써먹을 수 없냐, 그 이유는 이 문장 내용을 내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 문장의 구성과 이 각각의 요소가 하는 역할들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 기억에 남지 않는 거고, 그래서 그 이 책을 덮으면은 그게 떠오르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그걸 내가 억지로 외운다고 해도 잘 외워지지도 않을 뿐더러 외워서 이렇게 말을 해봐도 중간중간 디테일한 부분을 되게 많이 빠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연상하려고 해도 연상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떠오르지가 잘 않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그 답을 찾지 못해가지고 그냥 포기했었는데, 제가 알게 된 답은 그러니까 내가 문장 단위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로 좁혀가지고 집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로 좁혀가지고 집중을 하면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은 내 기억에 남고 나중에 연상을 할 때도 문장을 연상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좁혔던 부분 있잖아요. 문장이 아니라 그 부분을 연상해내면은 이 문장이 되게 쉽게 떠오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좀 더 책이 잘 보이게 약간 카메라를 좀 내렸거든요. 자, 여기 일단 뭐 첫 번째 유닛이라 좀 쉬울 수 있는데, 일단 이 첫 번째 유닛에 있는 내용도 잘 써먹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첫 번째 유닛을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이 예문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I'm interested in art. 사실은 이것만 봐도 그냥 이 구조나 이 역할이 완전히 이해가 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한 두세 번 읽었을 때 이게 이해가 되는 분들은 뒤에 이제 뭐 다섯 번, 일곱 번 반복하다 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해된 거를 그냥 반복 연습하는 거니까 나중에 한 십 회독 정도 하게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 정도 문장은 이 구성 요소들을 바꿔가면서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문장의 구성 요소나 문장의 전체적인 의미를 완전히 장악하지 못하면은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문장으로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약간 문장 단위로 자꾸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가 좀 비유를 하자면은 차를 타고 가는 거죠. 차를 타고 가니까 그냥 대강의 경로나 이런 거는 이제 알게 되는데 그 중간중간에 세세하게 어떤 게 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면은 그걸 기억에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차에서 내려가지고 자전거를 타면서 가든지 아니면은 걸어서 가면서 하나하나 어떤 게 있는지 이제 보면서 보면서 아, 하나하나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걸 인지하면서 가야 뭔가 다른 게 있어도 다른 거를 쉽게 알 수 있고 궁금한 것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뭐 노트에 쓰셔도 되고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핸드폰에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노트북에 워드나 메모장에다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이 노트에 하는 걸로 해볼게요. I'm interested in art. 내가 이 문장의 구조가 잘 이해가 안 되고 이 책을 덮었을 때 이 정도도 잘 생각이 안 난다 가정하고 해볼게요. 지금 내가 이게 잘 연상이 안 되고 기억이 안 되는 거는 이거를 내가 문장의 어떤 의미를 내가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그걸 완전히 장악하려면은 장악이 안 되는 걸 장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장악할 수 있는 만큼을 그 부분까지 내 집중하는 범위를 좁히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I'm interested in 이 정도로만 나눠도 이 부분은 완전히 이해가 되고 이렇게 이해가 되고, 그럼 이제 이 art 부분만 비슷한 다른 단어로 바꿔 쓰고 이런 식으로 되는 분이 있겠죠. 그런데 아, 난 이것도 지금 전체적으로 완전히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더 나누는 겁니다. I'm interested in. 좀 글씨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은데 그래도 좀 이해하고 봐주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까지 나눴죠. I'm interested in art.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서 이것조차도 나는 완벽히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건 좀 극단적인 예인데 더 그냥 나누는 거예요. I am interested in art. 그럼 이러면은 이게 문장으로 써놨으니까 자꾸 문장으로 생각하게 되는데, 이렇게 그냥 의식적으로 아예 내가 확실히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으로 나눠버리면은 이제 이 부분을 보면은 이게 내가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눠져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각 단어들이 거기에 있다는 거, 그거 자체를 인지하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얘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고 그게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들여다보다 보니까 그게 보이게 되거든요. 이 단어들이 거기 있다는 거, 그리고 거기서 지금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렇게까지 나눴으면은 뭐 문법적인 단어를 동원할 필요 없이 그냥, 그럼 만약에 여기서 I 대신에 he를 쓴다고 하면은 이거는 뭐가 될까? 이런 이제 생각이 아마 자연스럽게 드실 거예요. 그 의문 자체가 그냥 이해가 되는 분들은 거기서 바로 이제 답이 나올 거고, 그 의문이 해결이 안 되는 분은 본문에 이런 걸 그때 가서 보면은 갑자기 막 깨닫는 게 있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눠보면은. 근데 이거는 정말 짧은 문장이었고, 그러면 이제 이걸 해볼게요. My favorite sports are tennis and swimming. 이것도 이제 사람마다 의미 단위를 어떻게 나눌지는 다 달라요. 그래서 그냥 각자 내가 확실하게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으로 그냥 나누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My favorite sports are tennis and swimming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더 쪼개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면은 더 쪼개셔도 돼요. My favorite sports are tennis and swimming 이렇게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서 써놓고 보면은 이제 이런 my를 썼다는 거나 스포츠, s가 붙었다는 거나 are를 썼다는 거나 이런 게 이제 눈에 들어올 거거든요. 왜냐면은 전에는 차를 타고 지나가는 것처럼 되게 그냥 쑥 지나갔는데 이제 내려가지고 자전거를 타거나 내려서 그냥 직접 걸어가는 것처럼 부분으로 내려와가지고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각 단어들의 존재나 역할이 되게 눈에 잘 들어올 겁니다. 이 상태로 이제 완전히 나눠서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이 본문에 가서 그걸 이제 음미하면서 몇 번 읽어보면은 생각보다 빨리 이게 머리에 기억이 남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한번 기억에 남은 문장은 이제 책을 덮어도 기억이 날 거고, 이걸 연상해 내실 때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문장 자체를 떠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만약에 이 정도로 나눠서 완전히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은 My favorite sports are tennis and swimming 이 문장 자체를 연상하려고 하지 마시고 My favorite sports 여기까지만 연상하려고 해보세요. 연상이 되게 잘 될 거고, 거기까지가 연상이 되면은 우리가 이미 이거를 다섯 번, 열 번 읽어놨던 내용이기 때문에 부분을 연상하면은 오히려 문장이 더 잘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문장을 떠올리려고 하면은 떠오르지가 않는데, 부분을 떠올리려고 하면은 부분이 떠오르고 그 뒤에 내용도 자연스럽게 되게 쉽게 떠오르는 걸 아마 경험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제가 이렇게 지금 써놔서 이게 영상으로만 보시면 되게 분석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 직접 해보면은 분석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게 그 초점을 맞춰가지고 들여다보니까 자연스럽게 나한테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이 과정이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실 때는 되게 머리 아프게 막 분석하는 것처럼 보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럼 이제 지금은 유닛 일에 있는 예문으로 해봤고, 좀 더 뒤에 있는 will이 나오는 그 유닛에 있는 예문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 줄로 해볼게요. Don't drink coffee before you go to bed. You won't sleep well. 이 정도 문장의 길이나 이 정도 구조의 문장은 실제로도 많이 쓰는 거고, 토익 엘씨 파트 이나 아니면은 뭐 파트 삼, 사에서도 이 정도 구조의 문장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내가 실제로 구조를 완전히 이해해서 기억해가지고 내가 쉽게 떠올려서 쓸 수 있으면 되게 좋겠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문장 자체를 우리가 완전히 장악할 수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완전히 장악할 수 있는 범위, 그 부분으로 좁혀가지고 거기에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의미 단위는 각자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으로 그냥 줄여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Don't drink coffee before you go to bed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거를 더 나눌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Don't drink coffee before you go to bed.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까지 나눌 수도 있겠죠. 이거는 각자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으로 그냥 줄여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단어들의 존재 그리고 단어들의 관계가 되게 잘 드러나거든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don't 다음에 drink 동사 원형, 그리고 drink coffee 전치사 같은 거 없고 그냥 바로 drink coffee 썼고, 그리고 before you go to bed, before 다음에 you go to 에스브이 주어 동사 이렇게 썼고. 근데 뭐 제가 지금 이 얘기하는 거대로 꼭 이해하셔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이렇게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누다 보면은 그냥 그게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각자 이제 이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 가지고 그걸 완벽하게 내가 문장의 구조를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를 가서 보면은 Don't drink coffee before you go to bed 이러면은 엄청 잘 기억이 나고, 책을 덮어도 이거는 기억이 잘 나고, 그리고 연상할 때 문장을 연상하는 게 아니라 Don't drink coffee 그러면은 before you go to bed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어서 연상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지금 저는 종이에 쓰면서 했는데 굳이 종이에 쓰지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하셔도 되고, 머릿속으로 할 때 잘 집중이 안 된다 그럼 이렇게 종이에 쓰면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게 종이에 쓰면서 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매번 회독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 뭐 열 번 회독할 때 그냥 한 번, 한 열 번이나 열다섯 번 정도 회독을 소리로 많이 하신 다음에, 아, 지금쯤이면 한 번 이렇게 뭔가 이해도를 한 차원 높여야 되겠다, 그때 이렇게 한 번 해주시면은 확실히 많은 내용이 기억에 남고, 이런 의미 단위를 따로 골라가지고 다른 응용을 연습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 연습하지 않아도 이게 기억에 남아있으면은 이 책에 있는 문장의 구조는 되게 단순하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접하고 쓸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문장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굳이 연습하려고 하지 않아도 이게 기억에 남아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그걸 좀 떠올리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영어를 써야 될 일이 있을 때 이 정도 문장을 되게 생각보다 쉽게 떠올려서 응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런던 쌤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얘기하시고, 정철 선생님도 이런 비슷한 식으로 얘기하시고, 그리고 제 채널에 비슷하게 댓글 달아주신 분도 있고, 저도 영어를 한국어로 해석하지 않고 그냥 영어로 이해하는 방식 설명할 때 이걸 사실은 비슷하게 이제 얘기를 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제가 듣거나 읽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서부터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의미 단위로 이해해 나가는 거는 저도 이제 신경 쓰고 생각했는데, 제가 말할 수 있는 문장, 그러니까 내가 읽어서 이해하는 문장을 내가 말할 수 있는 문장으로 바꾸는 그 과정에서 이거를 적용할 생각은 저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왜 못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게 관점을 약간 바꿔서 생각을 하니까 문장 단위로 문장을 전체를 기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냥 확실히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는 범위로 좁혀가지고 하자, 그 생각을 하니까 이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해보니까 제가 영어로 읽었던 원서, 원서도 통째로 지금 기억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며칠 안 됐는데 벌써 한 팔백 단어를 완전히 기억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 Basic Grammar in Use는 이게 어떤 스토리로 이어진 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기억이 생각보다 많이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방법을 쓰지 않았을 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기억에 남을 겁니다. 이 방법은 제가 이 Basic Grammar in Use 말고도 토익에 나오는 영어나 그리고 영어 원서에 나오는 예문을 가지고도 몇 차례에 걸쳐서 영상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에 좀 설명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이 방법은 제가 좀 여러 가지에 걸쳐 가지고 후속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럼 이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